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고급스러운 소가죽 버킷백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숄더백, 핸드백을 27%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김남주, 이지아, 이부진 등 셀럽들이 선택한 2023년 핫한 가방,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놀라운 가격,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놓치면 후회할 기회. 3위입니다. 고야드 아르투아 PM 가방을 위한 완벽한 이너백. 셀컨의 방수 나일론 소재로 소중한 가방을 보호하고 22,900원으로 더욱 실용적인 사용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샤올 김남주 가방, 이부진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2024년 트렌드를 담은 이태리 디자인의 한소희 픽, 통근 걱정 끝. 2025년까지 스타일리시하게 화이트 컬러의 다재다능한 토트 숄더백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무니유유 트렌디 가방, 고퀄리티 가죽으로 세련됨을 더하다. 넉넉한 수납력과 토트, 숄더백 겸용으로 실용성까지 놀라운 할인으로.